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시간이 지나면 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신이 준 가장 큰 선물이 있죠. 인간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 누구로부터? 신으로부터. 그것이 바로 시간이죠. 시간. 근데 이 시간을 잘 쓰게 되면 엄청난 선물이 되지만 이 시간을 잘못 쓰면 고통의 연속이 되는 거죠. 그 시간을 잘 쓰고 잘 관리하는 것이 너무너무너무 중요하죠. 뭐 학창시절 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 뭐 시간을 맨날 놀러 다니고 흥청망청 시간을 썼다. 그러면 그 대가는 중년 때 받게 되고 노년 때 받게 되는 거죠. 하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 자기 시간을 잘 관리하고 시간을 정말 잘 쏟았다면 중년에 편해지는 것이고 노년에 편해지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고등학생들이 박이 터지게 공부를 하잖아요. 뭐 공부를 꼭 공부뿐만 아니라 어, 젊은 시간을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했던 사람은 그 결실을 맺게 되는 거죠. 투자를 잘했던 사람, 명예를 추구했던 사람, 권력을 추구했던 사람 등등등 시간을 잘 쏟아야지만 그 결실을 맺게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시간의 파워가 얼마나 막강하냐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끝이 보이지도 않았던 터널에 끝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물론 터널의 끝이 보이지 않을 때는 그 고통과 불안, 공포스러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더 불안해지고 더 공포스러워져서 두 손을 놔버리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왜냐, 손을, 두 손을 놔버렸기 때문에. 에이, 몰라, 어떻게 되겠지. 나 몰라. 이제 그런 식으로 나자빠진다 그러나요? 나자빠져 버리면 상황은 점점 점점 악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방법을 찾고 본인이 추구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아서 노력하고 또 노력했을 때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의 끝이 아주 작게 바늘처럼 희미하게 불빛이 보였을 때 그 불빛을 향해서 조금씩 조금씩 다가갔을 때는 아, 이제 터널의 끝이 보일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때까지 버텼던, 그때까지 고군분투하였던 본인 자신이 대견스러워지는 거죠.
벼랑 끝에서 라는 동영상 올렸는데요. 거기에 정모님께서 댓글 주셨습니다. 오십 평 매장, 손님은 한 명도 없고 경상지출은 수백만, 보통 멘탈로는 버티지 못하는 상황이다 라는 댓글을 주셨어요. 얼마나 고단하고 얼마나 힘든 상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 뭐 전 국민의 카드 사용량이 일월 달에 오십일 조에서 이월 달에 이십팔 조로 반, 반토막 난 거죠. 반토막. 그리고 점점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저번 주에, 저번 주 제가, 어, 일요일을 보내고 월요일 아침에 제가 출근하기 전에 제가 이제 올리, 올리잖아요. 주로. 그때 이제 공포스러운 분위기였죠. 환자 수가 구백 명을 찍고 팔백, 육백, 오백, 육백 뭐 이런 수준이었는 거죠. 자, 근데 두 손을 놓지 않고 노력하고 힘을 기울이고 또 노력하고 힘을 기울이고, 자, 그러다 보니까 뭐 사백, 삼백, 지금은 이제 이백 앞이 이자로 바뀌었잖아요. 새로운 확진 수, 확진 수가, 확진 환자 수가. 물론 이백 명도 많습니다만, 이백 명도 하루에 이백 명씩 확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만, 저번 주에 비해서는 아, 점점 그 기세가 누그러들고 있구나라는 것을 모든 국민들이 알고 있는 거죠. 만약에 오백, 육백, 구백까지 올라갔을 때, 구백, 하루에 확진자 수가 구백이었을 때, 그때 이 끝이 어딘지를 아무도 모릅니다. 어, 내일 천 명 넘겠네. 이러다가 매일 뭐 삼천 명씩, 사천 명씩 확진되면 어떡하지? 그때는 이제 불안, 공포, 두려움이 가득 차 있을 때인 거죠. 터널에서 끝이 보이지 않을 때입니다. 자, 이때 사람은 이제 가장 두렵죠. 어디가 끝인지도 모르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은 사람을 공포심에 몰아넣게 되는 거죠. 자, 근데 거기서 버티고 또 버티고 최선을 다하고 뭐 그 방역을 최선을 다하고 특정 종교의 전수조사를 하고 뭐 등등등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이 숫자가 이제 줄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국민들의, 우리나라의 국민성이죠. 국민성, 국민성. 자, 이 상황을 어떻게든 잘 버텨야 된다. 노력하자. 그런 국민성이 있기 때문에 구백 명을 찍고 지금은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모든 국민에게 공포스러움, 저번 주에 비해서는 많이 줄었지 않나 생각됩니다. 저번 주에는 야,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다가 어, 이렇게 증가세가 쭉 줄면서 예, 그 확진자 수의 증가세가 확연히 주는 것을 보면서 아, 이거 계속 노력하면 잡힐 수 있겠다, 잡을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이 모든 국민의 마음속에 조금씩 조금씩 생기기 시작한 거죠. 자, 근데 저번 주에 구백 명을 치고 계속 올라갈 때, 상승세가 계속 이어졌을 때, 그때는 어, 이거 잡힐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이 있지만 지금은 아, 이거 노력하면 잡을 수 있어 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노력입니다. 그리고 시간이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뭐 어떤 어려움도 지나갑니다. 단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본인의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시간만 보내버리면 그 고통은 가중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시간을 투자하고 그 시간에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 최선책을 찾아서 그 최선책에 몰두하고 집중하고 또 몰두하고 집중했을 때는 그 시간이 지났을 때 그 두려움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두려움도 어떤 공포도 끝간데 없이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기세가 누그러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대, 현대사회에서 생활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는 고충이라는 것들이 있죠. 어려움도 있고 고통도 있고. 자, 그런 고통, 어려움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두 손을 놓지 않는 이상, 아이고 나 몰라, 나 나자빠질 거야, 나자빠지지 않는 이상 최선책을 매일 찾고 또 노력하고 또 최선책을 찾고 집중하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했을 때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났을 때 그 터널의 끝이 바늘구멍처럼 보인다는 거죠. 어, 저거 끝이 맞나? 어, 저거 불빛 맞지? 저거 맞아? 그러면서 좀 더 가고 좀 더 갔을 때 그 불빛이 조금씩 조금씩 커졌을 때, 야, 저 출구다! 그랬을 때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그 끝이 보이지 않았던, 그 끝이 보이지 않았던 그 공포스럽고 두려웠던 그 순간에 묵묵히 묵묵히 걸었던 본인 자신이 대견스럽게 생각되는 거죠.
자, 이런 경험을 한 번, 두 번 하게 되면 그것이 소위 말하는 내공이 생긴다는 거죠. 내공이 생기고 다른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그것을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본인 스스로 대견한 마음이 들게 되는 거죠. 본인 스스로 아, 이런 것을 잘 극복했다다, 이런 것을 잘 극복했다는 그런 대견함을 가졌을 때 그것은 뭐 금액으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값어치 있는 값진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 지금 상황, 이런 전염병의 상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으시죠. 정신적인 어려움, 물질적인 어려움, 뭐 그런 어려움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자, 그 속에서 마인드를 어떻게 잡느냐가 중요하죠. 아유, 자포자기식의 마음을 가지느냐, 이를 악물고 어떻게든 최선의 방법을 찾아서 집중, 노력을 하려고 하는 마음가짐이냐. 전자의 경우에서는 터널의 끝이 보이지 않고 점점 되돌이표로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완전히 무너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도 그 상황의 최선책을 찾고 집중한다면 어느 순간 터널의 끝이 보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언젠가는 그 터널을 지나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뭐 불안증도 마찬가지죠. 뭐 불안장애, 공황장애 겪으시는 분들 많죠. 그 최악의 그 고통스러울 때는 끝이 안 보이죠. 하지만 그 끝을 지났을 때는 어, 내가 왜 그랬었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책을 찾고 그 최선책에 집중하고 또 집중하는 것이 그 시간을 잘 보내는 것이죠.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 뭐 끝간데 없이 올라가는 불안, 공포, 두려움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지나가면, 시간이 지나면 그 어떤 어려움이나 공포 그런 것들도 누그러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막 출근 준비를 하시기 위해서 기상도 하실 거고 일어나실 거고 그럴 시간이네요. 이번 일주일 뭐 상당히 중요한 일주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일주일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어, 이 문제가 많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가 이번 주에 많이 더 줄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